이 차는 사천칠백이십만 원입니다. BMW iX3 eDrive M스포츠팩 이천이십이 년식의 주행거리는 오만 육천오백 킬로미터입니다. 외관은 미네랄 화이트에 실내는 모카 시트가 적용되어 고급스러운 느낌을 더해줍니다. 전형적인 BMW 실내 디자인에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럭셔리한 분위기가 느껴지는 실내 분위기입니다. BMW 순정 블랙박스가 장착되어 있고 순정 내비게이션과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기능이 적용되었는데 정밀하다 못해 조금은 번잡하다는 느낌도 들었습니다. 예전부터 존재했던 제스처 컨트롤은 조금 더 신속하게 반응하는 듯 느껴졌고 공조부와 멀티미디어 컨트롤도 그대로인데
아니, 통풍 시트는 도대체 왜 안 넣어주는 건?
가장 마음에 들었던 기어 변속기 주변 디자인과 두 개의 스마트키도 확인됩니다. 뒷좌석 공간은 저도 처음 앉아보는지라 많이 기대가 됐는데요. 시트 각도와 무릎 공간, 발밑 공간 모두 좋았는데 배터리 설계 때문인지 뒤꿈치 부분이 계속 닿는 게 조금 불편했습니다. 이 열에서 독립적으로 조절 가능한 공조 컨트롤러와 C타입 충전 포트도 확인되고 ambient light도 뒤에서 보니 실내 분위기가 더 고급스러워 보인다고 생각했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전기차답게 충전선이 널브러져 있었고 정리를 하고 보니 일반 중형 SUV 정도의 공간으로 보였습니다. 폴딩 시 취미생활이나 캠핑, 여행을 하기에 적당한 공간이 확보되지만 약간의 평탄화 작업은 필요해 보였습니다. 루프 전체에 파노라마 선루프로 개방감이 더해졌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의 이십 인치 휠이 적용된 이 차의 신차 가격은 칠천오백구십만 원, 현재 가격은 사천칠백이십만 원입니다. 차량 문의는 고정 댓글 확인 후 연락주세요. 끝!